무슨 상담 선생님이랑 기싸움 하자는 것도 아니고 순서가 뭐가 중요해. 안녕하세요. 이번 주 이혼숙려캠프 새로운 부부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근데 그 전에 짧게 저번 주에 탈북 부부가 이호선 선생님이랑 상담하다가 아내분이 나가버렸잖아요. 아내분 하는 얘기가 본인은 큰 결심하고 욕먹을 거, 창피할 거 다 감수하고 캠프에 참여를 했는데 남편은 작은 거 하나 양보해줄 마음이 없는 것 같다. 그러면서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. 그 와중에 무슨 장미꽃 드립을 하는데 나한테 여태까지 작은 장미꽃 하나 갖다 준 적이 있냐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무슨 맥락인지도 모르겠고, 아니 인정받지 못해서 폭발하고 화나고 슬픈 건 알겠는데 캠프에 왔으면 교수님 얘기 듣고 인정하고 바뀔 생각을 해야지. 지 맘대로 안 해줘서 화난 애들도 아니고 또 남 얘기 안 듣고 지 맘대로 안 되니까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. 이호선 선생님은 이제 아내는 주변 사람들과 감정의 속도가 다르다, 너무 빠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부인이 사람을 너무 몰아붙이는 경향도 있고 일단 남편을 못 믿어. 남편에 대해서 너무 불신이 쌓여 있어가지고 그게 관계를 더 악화시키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결국에는 남편이 이제 아내 말을 듣고 알겠다고 했고 약속한 날짜에 돈을 돌려받지 못하면 그 여자를 고소하겠다고 이제 약속도 했어요. 남편이 약속을 해준 거에 대해서, 응? 이호선 선생님은 약속을 해준 거 자체로 먼저 남편한테 고맙다고 얘기를 해라. 응? 아내는 아니다. 약속을 진짜 지키는지, 그거 보고 약속이 지켜지면 얘기하겠다. 이걸 계속 반복해요. 무슨 상담 선생님이랑 기싸움 하자는 것도 아니고 순서가 뭐가 중요해. 그 보는데 또 열받아서 죽을 뻔했어요. 진짜 똥꼬집 똥꼬집 개똥꼬집이야. 웬만한 황소고집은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아요. 결국 아내가 원하는 대로 정확히 시기를 특정해서 남편이 약속을 했고요. 엎드려 절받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고맙다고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. 아, 지겨워 진짜로. 무슨 애새끼도 아니고. 어르고 달래기를 뭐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. 나이도 지긋하신 분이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로. 그래놓고 끝까지 저는 진심이 안 느껴졌어요. 이 지랄을 해버려. 나이만 먹었지 어른이 아니라 애새끼 같아.